자, 사랑의 직진신호 그린라이트를 켜줘 시간입니다. 어, 오늘 아주 특별한 두 분을 저희가 모셨어요. 야, 내가 이분하고 마녀 사냥을 함께 하게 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내 친구 아들 엠씨 그리.
야, 친구 아들.
친구 아들.
안녕하세요.
그리고 요즘 가장 핫한 분이죠. 엄지렐라, 엄지윤.
와우.
아,
안녕하세요. 엄지윤입니다.
진짜.
반갑습니다. 아, 진짜
와우, 와우.
대박, 대박.
영광이에요.
아우, 어, 그래.
마녀사냥 진짜, 진짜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제가 여기에 앉아있다니.
아이고, 아 요즘 뭐 지윤이 최고지, 최고지.
최고. 네, 최고 조회수.
연기 너무 잘하고 진짜 웃기고. 어쨌든 마녀사냥은 좀 다른 프로그램하고 느낌이 좀 다른 게 있잖아.
네.
응.
뭐 마녀사냥 섭외 받고.
일단 제가 여기 섭외됐다고 딱 들었을 때 그냥 핫한 사람들 막 섭외하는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약간 야해 보이는 사람들이 섭외되는 방송 같은 거예요, 저한테는.
어, 어,
그래서 어? 내가 그런 섹슈얼한 느낌인가? 해서 기분이 너무 좋은
어,
어.
거예요.
어,
네.
어, 이거 없진 않아요, 그 느낌.
그래서 그죠?
그렇지.
그죠?
어, 그럼,
예.
약간 연애를 좀 많이 아- 알고
그럼.
응.
그런 섹시한 사람들이 나올 것 같은 느낌?
어,
어,
이어서 기분
어,
음.
좋았죠.
어.
어.
여기.
그리는.
아, 저는 사실 저희 아버지 친구분도 계시고 하니까 뭔가 나와서 뭔, 뭔 얘기를 해야 될지 제가 그리고 좀 이런 얘기하는 게 좀 부끄러워서.
아이, 뭐. 아니, 아빠 친구가 아니라 연예계 선후배니까 그냥 신선배, 뭐 신선배 이렇게 편하게.
그치. 동료.
근데 이런 신 선배님 믿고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신선배.
아하.
네.
어, 어우, 근데 너무 훌륭하게 잘 커서.
나 너무
감사합니다.
어.
멋있어.
어렸을 때는 구라 닮아서 사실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많이 했거든.
<laughs> 아니, 어릴 때
어렸을 때 아빠 닮았다고요?
어.
귀여웠었는데?
아이, 귀엽지만 점점, 점점 크면서 어, 뭐야, 왜 이렇게 그 귀여운 게 점점 아빠 닮아가지 했는데
아, 그 안에.
아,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줄 몰랐어요.
온 국민이 그런 걱정을 했어.
아, 아
온 국민.
맞아, 맞아.
진짜요? 아, 진짜 나만 몰랐네.
내심. 걱정.
응.
동갑 아니에요?
저랑요?
네.
몇 년생이신데요?
저 구십팔 년생이에요.
어, 동갑이에요.
동갑이죠?
네.
어, 완전 다 어른이네.
그럼, 그럼.
아, 그럼요. 예.
아, 근데 요즘 되게 구교환님을 엄청 닮아지지.
어, 맞다.
진짜 구교환님 엄청 닮았는 것 같아.
오! 오, 살짝!
깜짝
오, 살짝!
아, 예전에 저 얼마
아니, 저는 구교환님이 들어오신 줄 알았어. 어, 진짜.
닮았다.
진짜 닮았다.
어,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아!
요즘 또 구교환
완전
완전
대박이잖아.
대세잖아요.
핫하죠.
완전 핫하고.
아닙니다.
진짜 닮았다.
카톡 프로필 구교환으로 바꿀 것 같은데.
네.
음.
아무튼 마침 오늘 함께 얘기해볼 주제가 누구나 끝은 있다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laughs> 젊은이들은 헤어지자고 할 때 어떻게 주로 헤어지는지 좀 알고 계시나요? 저는 예를 들어서 그냥 문자로 하거나 이러면은 제 시대에는 진짜 근본 없는 놈 취급받았었거든요.
나도.
아, 저, 저도 말도 안 되죠.
아, 그래요? 여기도 아직?
무조건 만나서 해야죠.
음.
그리는?
뭐?
댓글로 남기, 남길 수 있어요?
응?
인스타 댓글, 아, 그 뭐 디엠은 하겠는데 댓글은 좀 그렇잖아요.
안 되겠다. 아, 그러니까 아, 아무튼 디엠으로 헤어질 수 있어.
아니요, 아니요. 그거는 사실 저는 사실 그 좀 상대방에 대한 도리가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만나서 하긴 하는데 막 울고 불고 약간 막, 막 바지가랑이 잡고 이럴 걸 생, 생각하면은 카톡으로 보내는 사람도 어느 정도 이해는 가는.
음, 음. 피곤하지. 응, 이해는
네.
음.
맞아,
가지만
그러니까,
요즘은 뭐.
이별까지가 사랑이라고.
어, 그래, 설거지까지가 요리라고.
네, 그렇죠.
음.
식사라고. 어.